안녕하십니까, 카스페이스 하남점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K5고요. 썬팅은 브이쿨 K 들어가 있습니다. 브이쿨 K 어떤 화이트의 어떤 색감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꽃가루가 많이 날려가지고 차량이 너무 꽃가루에 너무 뒤덮여 있습니다. 잠시만 세워놔도 꽃가루가 아주 장난이 아닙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베이직 플러스 패키지에는 저희가 헤드라이트 PPF랑 그 다음에 엣지컵, 필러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유구, 그리고 트렁크 리드, PPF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전체 유리 발수 코팅 진행이 됐는데요. 전면 같은 경우는 6개월, 측후면은 1년 정도 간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블랙박스는 파인뷰 LX7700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으시고, 이제 7700은 가성비 좋은 블랙박스여서 많이들 하시는 블랙박스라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터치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후방 다 full HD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하남카스페이스 완료된 차량 저희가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는 카스페이스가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